자, 오늘의 영상도 현재 돌아가는 시장의 흐름 그리고 이슈들을 다루면서 최상의 정보만을 담아놓은 채널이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자, 수익 챙길 준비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시우입니다. 오늘도 흘러가는 시장 이슈들 체크하면서 시작해 볼 건데, 자, 비트코인 하락세 멈췄다, 사 분기 반등 준비 중. 자, 비트코인 하락 모멘텀이 한파동 멈춘 상황입니다. 자, 구십삼 케이에서 올라오는 상승세, 그리고 한 차례의 눌림 자리의 빗각. 자, 차트를 보시면은 이 자리로 보실 수 있겠는데, 자, 이 자리가 구십삼 케이 자리였었고요. 그 다음 이 한파동 눌림 자리에서의 이 꼬리 부분, 이 두 개를 연결했을 때 하나의 빗각이 완성되는데, 결국 이번 상승이 나온 이 바닥자리 또한 두 개의 하락 꼬리가 만들어낸 근거 있는 바닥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결국 이 자리에서 반등이 나왔다는 거는 비트코인의 신고가 랠리는 끝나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고, 만약 이 자리에서 이 위에 있는 중간 빗각까지 돌파해주는 타이밍, 그리고 금리 인하 타이밍과 맞게 된다면은 현재 상승했던 이 비트코인의 상승폭, 이거의 두 배 이상 더 큰 상승 나올 수 있을 거라 보고 있고, 자, 이 상승이 나온다면 결국 알트코인의 상승 또한 당연히 따라올 거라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거는 금리 인하가 얼마큼 되냐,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트럼프가 에프이디 연준의 기준금리 영 점 오 포인트 인하, 그러니까 빅 컷을 요구한 상황입니다. 자, 하지만 물가 상승의 압력, 그리고 시장에서는 영 점 이오 포인트 베이비 컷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는 상황인데, 변수가 존재한다면은 트럼프의 압박, 그리고 고용시장 둔화, 인플레이션 지속의 요인으로 자, 에프이디 모든 위원이 찬성하지는 않을 거라는 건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차라리 금리 인하가 되지 않는 방향으로 가는 것도 어쩌면 알트코인 랠리가 변수 없이 보다 건강하게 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있긴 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이슈죠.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이 성황리에 끝나서 에스앤피 오백 그리고 나스닥이 최고치 갱신을 다시 한번 했고, 자, 금리 결정을 앞두고 금값까지 최고치를 갱신한 상황입니다. 자, 이 말은 즉 무슨 말이냐, 현재 금리 결정을 앞두고 안전자산과 위험자산 이 두 가지 다 금리 일정을 앞두고 신고가 갱신을 달리고 있다는 건데, 지금으로 봤을 때에는 코인 시장의 자금이 잠시 빠져나간 걸로 보고 있고, 금리 결정 이후 재차 코인 시장으로 유동성 들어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자, 그렇게 된다면은 우리의 에테나코인 핫한 이슈 체크해 보도록 할 건데, 자, 에테나의 유에스이가 바이낸스에 상장이 된다고 확정이 되었습니다. 전세계 일 위 거래소인 바이낸스에 상장된다는 건 아시겠지만 이 파이가 더 커진다는 이야기로 코인 마켓캡에 따르면 전 세계 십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바이낸스 상장을 토대로 현재 칠 위인 유에스디씨까지 단기간에 따라잡지 못하겠지만 십 위 이내로 빠르게 치고 올라갈 확률 올라갔기 때문에 에테나코인 또한 큰 상승 기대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 차트적으로 보더라도 현재 신고가 갱신 이후에 잠시 눌림 받고 있는 상황, 이런 상황이지만 중요한 거는 구월에 있을 금리 인하 영 점 이오던 영 점 오던 상관없이 인하만 된다면 신고가 재갱신, 역대급 상승까지 나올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중요한 이야기 딱 한 가지만 드릴 건데, 자, 이번 에테나코인의 상승처럼 결국 코인 시장은 누가 먼저 정보를 알아내느냐, 그리고 차트적 자리에서 어디에서 어떠한 대응을 이어갈 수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는데, 투자하는 스타일마다 당연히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위험한 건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감을 믿고 투자하는 건데, 자, 쉽게 생각했을 때 실력적인 부분이 부족하다면은 정보가 있으면 되고, 정보가 없다면은 투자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 아이템이라도 하나 갖고 있어야 한다는 건데, 자, 여러분들 정보는 그냥 제가 드리면 되는 거고, 그 외적으로는 이 아이템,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자, 지금부터 이 영상 보고 계시는 제 구독자분들 혹은 처음이지만 지금까지 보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계좌 사이즈 확실하게 키워줄 수 있는 획기적인 이 아이템 딱 오늘 하루만 무료로 드릴 테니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되고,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드리려고 노력하는 저를 위해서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으며 오늘 이 혜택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타점 검색기 하나로 모든 타점을 잡아낼 수 있는데, 보이시는 대로 여기 매수, 매도 정확하게 보기 쉽게 나오죠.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조금 더 공개해드리자면 이 검색기는 총 아홉 개의 보조지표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차트를 분석하시면서 차트에 매달릴 필요가 없다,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면서 현재 네 개는 좀 오픈을 해드렸는데 나머지 다섯 개는 보안을 위해 좀 가려놓은 상태지만 결국 이 검색기 안에 탑재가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게다가 이 검색기가 엄청난 기능이 하나 숨어 있는데, 세력, 고래들의 매집 시기까지 혹은 시간까지 알려주는 알림 프로그램까지 탑재가 되어 있다. 이 기능이 왜 좋은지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보통 보시면은 차트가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다 한 번씩 이런 상승이 나오죠. 보통 이 상승의 폭은 팔십 퍼센트, 적어도 팔십 퍼센트에서 보통 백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나온다고 보는데, 제 구독자분들은 이 프로그램을 미리 사용하시면서 이 세력들이 매집하는 자리에서 미리 저점 매수가 들어가신다면 이 앞으로 나오는 모든 상승들 다 챙겨 먹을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고요. 보통 일반 개인들이 세력, 고래들의 이런 매집 자리를 알고 따라가는 경우 절대 없습니다. 절대 상상도 할 수 없는 이야기인 거 다들 알고 계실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검색기 하나만 갖고 있다면은 모든 상황들이 포착되기 때문에 절대 놓칠 일이 없습니다. 하지만 본업이 있는 분들 아니면 바쁘시는 분들은 하루 이제 매일 이십사 시간 동안 매매를 할 수 없다는 거는 기정사실이겠죠. 그래서 준비한 이제 하이브리드 시스템 자동 매매 프로그램까지 오늘 딱 하루만 제공드리면서 이 검색기를 매매 프로그램에 적용을 시킨 다음에 매매 프로그램을 시작시키면은 검색기에서 나오는 모든 타점, 매수와 매도, 이제 이 프로그램이 알아서 이십사 시간 동안 수익을 챙길 수 있는데, 최근 일자리도 에이아이 시스템이나 아니면 로봇들이 사람을 대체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매매 또한 사람을 좀 대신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피로감 있는 매매는 이제 그만하고 조금 편하게 큰 수익 챙기시면서 보다 경제적인 어려움에서 제 구독자분들만큼은 해방되시길 바라고 있고, 딱 오늘 하루만 이 하이브리드 두 가지 증정해드릴 거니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홉 개의 보조지표가 직접 분석을 하고 추가적으로 세력들의 매집자리까지 알려주는 알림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이 검색기에 이십사 시간 자동으로 돌아가는 이 하이브리드 자동 매매 프로그램까지 이 두 가지 딱 오늘 하루만 증정 드릴 건데, 자, 지금부터 어떻게 증정 받는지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일공 구육이칠 삼일공오 번으로 알림, 알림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는데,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처럼 알트코인, 그 중에서도 일반적인 밈코인들은 차트적 관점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결국은 세력이 움직이는 자리, 고래들이 매수세를 붙이면서 피뢰침 쏘는 이 타이밍을 아는 게 가장 중요한데, 방금 설명드렸던 이 검색기부터 혹시나 놓칠 수 있는 그런 부분, 그런 부분까지 방어하기 위해서 매매 프로그램까지 이 두 가지 여러분들에게 딱 오늘 하루만 아무런 조건 없이 제 구독자인 것만 확인된다면은 제가 직접 여러분들에게 제공 드릴 건데요. 자, 이 프로그램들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backtest 결과 월평균 승률은 구십일 점 팔 퍼센트의 검증까지 마친 겁니다. 자, 이게 무슨 이야기냐. 여러분들이 백만 원 투자하시면은 한 달 월 수익금 구십일만 원 이상 벌 수 있는 거고, 천만 원 투자하신다면은 한 달 월 수익금 구백십만 원 이상 챙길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어떻게 이걸 드릴 수 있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으로 다른 문구 안됩니다. 알림이라고 주신 분들만 제가 제공드릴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혹시나 문자를 보내고 싶은데 번호를 외우지 못해서 못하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 영상 하단 그리고 댓글 보시면은 저에게 직접 요청할 수 있는 구독자 이벤트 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멈추시고 먼저 남겨주시길 바라겠으며, 자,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오 년 가장 받고 싶은 혜택 말씀 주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현재 상태, 포트폴리오 정리 여러가지 필요한 점이 있으시다면은 이 부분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천이십오 년 투자금 십 배 프로젝트 시작합니다. 자, 트레이더 시우 장난치는 거 없이 진지하게 수단과 방법 가리지 않고 오로지 수익을 위한 행보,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자, 수익 인증까지 투명하게 해드린 점 참고해 주시면서 열정만 갖고 오신다면은 이천이십오 년 확실하게 수익적인 대형 사고 한번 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